일, 이와 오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, 뭐 나도 모르니까 x, y라고 할까요? 근데 이제 어떤 점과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는 무조건 포물선이야. 이거 이제 뭐 워낙 많이 배워서 정의를 외우고 있어야 되죠. 그죠? 당연히. 그래서 같은 거리의 직선과 점으로부터 그런 사람은 포물선입니다. 특히나 x는 오고 그러면 x라는 게 살아있으니까요. 이 포물선은 y제곱은 사 피엑스인 포물선이죠. 그리고 x가 오고 x좌표가 일이니까 기본 거리는 사 차이가 나잖아. 그럼 원본 떠올리기 기술, 원본 떠올리기 기술, 쌤이 필수 예제에서 강조하는 거, 마이너스 이 제로와 x는 이가 있었어야 되죠. 항상 여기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크기는 같게, 부호는 반대로 나눠, 나눠 갖는 거야. 이게 원본이었죠. 그래서 그 원본으로부터 y제곱은 이게 초점좌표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구나를 생각하라 그랬었죠. 그리고 나서 평행 이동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. 초점을 평행 이동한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에 대응해라. 쌤이 이렇게 수업을 했잖아. x축으로 삼, y축으로 이 간 거죠. y축으로 일을 갖고 x축으로 삼을 간 것입니다. 음, 요런 식으로요. 아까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팔이라고 얘기해줬죠. 그래서 전개하면 y제곱 사 와이 더하기 사는 빼기 팔 엑스 팔 삼 이십사가 되고요. y제곱 사 와이 더하기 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이것은 포물선의 정의를 외우고 있는 사람들이 풀 수 있는 가벼운 풀이죠. 그러면 아까 하려던 풀이 다시 보여줄게. 그러니까 점 엑스와이가 있는데 같은 거리라니까요. 자, 이 사람으로부터 x는 오까지의 거리는 절대값 x 빼기 오죠. 또 둘의 저, 거리는 어때요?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루트이죠. 이게 전형적인 이제 증명 방식의 풀이잖아요. 음. 이거 어떻게 마무리해줘? 양변 제곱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는 거지. 음흠. 자, 그 다음부터 나도 몰라. 그냥 정리만 할 거야. 음. 안에 있는 거 쏙 빼가지고, 안에 있는 거 쏙 빼가지고 가져오시고요. x제곱끼리 서로 사라지겠죠? <clears throat> y제곱은 살아있을 거 아니야. 다 이쪽으로 옮겨버리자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돼요. 그래서 y제곱 사 와이 더하기 사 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십 엑스 오니까 플러스 팔 엑스 하고 일에 이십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하고요. 총 정리하면 이십사와 이십 정리해서 마이너스 이십으로 계산 정리 끝. 이렇게 되니까 뭐 같은 결과에 도달한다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 이 중에서 쌤이 좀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앞에 원본 풀이법이거든요. 네. 이게 좀 빨라요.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한 번 더 들으세요. 음.
봐봐, 쌤이 어디 지켜보는지. X는 오면 X좌표가 초점이어야 되죠. 그죠? 그래서 그 경험에 따라 원본 상상을 한다. 자, 이 둘은 사 차이가 나죠? 얘는 더 작은 사람이죠. 얘는 큰 사람이고요. 사 차이 나니까 작은 사람 이거 주고 큰 사람 플러스 줍니다. 여기 원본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람이 일 콤마 이와 x는 오로부터 라고 했으므로 예, 평행이동 삼 가고요. y축 평행이동 이 같다. 이런 결론 내립니다. 그럼 원본에서는 y제곱은 빼기 팔 엑스라는 식 얻었으니까 여기는 삼만큼 가고 이만큼 간 거죠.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빼기 팔 x 빼기 삼이다로 가겠습니다. 이렇게요. 이와 같이 해서 네. 자, 이 문제를 풀어버린 거죠. 그래서 원본을 이용해서 변형까지 도달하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였어요. 항상 이 패턴으로 가면 돼요. 항상. 대신 관찰력 없이 되는 건 아니지만 관찰도 기계처럼 할 수 있으므로 네, 여러분들이 조금 노력하시면 금방 익힐 수 있을 겁니다. 음, 현저히 계산량이 많이 줄어요. 다음에 이거 전개하면 답이니까 뭐 그거는 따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만 지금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과정에 신경을 좀 써달라는 거죠. 원본을 기억하고 x가 나오면 x끼리 나눠갖고 y는이 나오면은 y좌표끼리 예, 그 거리를 재서 반반씩 나눠 갖습니다. 부호는 다르게.